안녕, 바비언니예요. 2주 만에 돌아왔습니다. 지난주 해외 출장을 다녀왔거든요. 그 사이 잘 지내셨죠? 오늘은 지난 시간 아트의 바로 전 단계 clear gel을 사용해서 손톱을 연장했던 그 과정을 보여드릴게요. 오늘 영상도 끝까지 즐겁게 시청해주세요. 젤 익스텐션 손톱 연장은 점성이 강한 builder gel과 그보다 살짝 묽은 clear gel 이 두 가지로 가능한데요. 이번 영상에서 저는 clear gel을 사용해서 연장을 해봤어요. 먼저 젤 받침이 돼줄 폼지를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. 필요에 따라 손톱 커브나 모양에 맞춰 재단 후에 손톱과 수평이 되게 잘 끼워주세요. 저는 재단이 필요 없어서 손톱에는 바로 끼웠지만 아래쪽이 거추장스러워서 가위로 살짝 잘라내고 사용했어요. MB004번 브러쉬를 sculpture 브러쉬로 선택했고요. clear gel을 덜어 연장을 시작했어요. 첫 번째 볼은 손톱 끝과 폼을 이어 손톱의 길이를 만들기 위해 자리 잡았어요. 브러쉬가 폼에 닿지 않게 젤을 조심히 끌고 와 원하는 영역에 고르게 퍼질 수 있게 만져주세요. 저는 손톱을 길게 해보려고 해요. 여러분은 폼에 있는 눈금을 보면서 원하시는 길이를 만들어주세요. 사이드 부분, 즉 옆선까지 젤을 꼼꼼하게 채워주셔야 나중에 filing이 들어가도 안전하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shape을 확보하실 수가 있어요. 젤 연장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사실 계신데요. 기장이 짧을수록 다루기는 사실 수월해요. 겁먹지 마시고 원하시는 기장만큼씩 도전해보세요. one ball로 짧게 손톱을 연장하던 오늘처럼 긴 손톱을 만들던 간에 컨트롤 방법만 숙지하신다면 어느 순간 조금 부담은 덜어지실 거예요. 젤은 손톱 위에 너무 많은 양이 한꺼번에 올라가면 작열감이 생겨서 뜨거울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평소 많은 양을 올리는 편은 아니에요. 자, 두 번째 볼은 큐티클 라인에 가깝게 올려놓고 전체를 덮어주듯이 먼저 만들어 놓은 기장과 연결을 해주었어요.
Clear 젤은 점성이 강한 builder 젤보다 쉽게 흘러버릴 수 있어요. 그 말은 다시 말하면 젤이 쉽게 움직인다는 얘긴데요. 그래서 올려놓고 시간이 지나면 스스로 어느 정도 수평을 맞춰줘요. 마지막으로 세 번째 볼은 high point, 즉 힘을 가장 실어줘야 하는 곳에 한 번 더 올려주시면 좋은데요. 그러면 손톱 뒤집힘을 방지할 수가 있어요. 하지만 저는 얇게 하는 스타일이라 올리긴 올리되 전체적으로 밸런스만 맞춰주었어요. Filing 시작하시기 전에 미경화로 남은 끈끈함은 젤 클렌저로 제거해 주시고요. 완벽 curing이 끝났으니 폼젤을 떼어 볼게요. Filing은 옆선부터 정리하면서 들어가 주세요. 그 다음은 아랫선 shape을 만들어 주시고요. Square, oval, round 원하시는 모양으로 잡아주세요. 마지막으로 표면 정리를 해주시면 되는데요. 저는 오늘 두껍게 올리지 않아서 많이 만질 건 없어요. 표면이 매끄럽고 두께감이 최대한 균일하게 filing 해주세요. 전체적인 모양을 한번 다듬어 주시고 마무리해주세요. 사람마다 테크닉과 스타일이 다르겠지만 저는 얇게 올리는 편입니다. 어차피 sculpture 위에 아트가 한 번 더 올라갈 거라서 builder 젤이던 clear 젤이던 아크릴이던 모두 얇게 하는 스타일입니다. 명함 한 장 두께, 이 정도가 제가 늘 하고 있는 두께예요. 이제 본격적으로 위에 아트가 올라가야 하니 베이스 젤을 꼼꼼하게 발라주세요. 앞전 영상에서 보셨던 mirror rose 아트를 할 거라서 오늘은 미경화가 남지 않는 MB88번 바비 블랙 컬러를 full coat 해주었어요. 이 과정은 앞전 영상과 중복이기 때문에 휘리릭 넘어갈게요. 혹시 mirror rose 아트 못 보셨다면 꼭 봐주세요. 연결된 아트는 그곳에서 자세히 보실 수 있어요.
미러로즈 네일 아트는 이렇게 만들어졌고요. 그리고 많은 분들이 손톱이 긴데 불편하지 않냐라고 문의 주시는데요. 불편해요. 하지만 예쁘니까 감수하는 걸로. 사실 저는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늘 작업을 해야 하는 손이기 때문에 오른손은 잘 하지 않아요. 이벤트, 촬영, 세미나, 행사 등이 있을 때는 하는 편이지만 그 외에는 자주 하지는 않습니다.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나요? 좋아요, 구독하기, 그 옆에 알림 버튼까지 꾹 눌러주세요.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그럼 안녕!